야 임마들아, 이 국회의원 놈들아, 정무관리 놈들아, 정신 차려라. 계속하면 내가 더 못쓸 사람이 되고 더 입이 험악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걸로 끝내려고 한다. 제발 삼백팔십 조 다 때려치우고 백오십 조 가지고 실제 낳는 사람에게 일억씩 팍팍팍팍 쏴봐라. 그러면 막 난다 임마들아, 이 개같은 인간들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내일 모레가 삼월달이니까 또 초등학교 입학 시즌이 왔습니다. 올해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문을 닫고 초등학교가 입학생이 없어서 문을 닫아야 할지 그 숫자가 하도 많아서 통계내기도 힘들다고들 합니다. 이렇게 국가가 사라지고 가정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거기에 존재하는 나라는 존재 자체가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소멸되는 것인데, 미물 짐승도 길바닥에 밟히는 들풀도 대를 잇기 위한 생존의 싸움을 하는데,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자기의 디엔에이를 남기지 못하고 영원히 지구상에서 사라져버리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저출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경제적인 이유라고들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저출산 대책을 세우고 그에 따른 각종 예산 출산 지원금을 계획을 세워서 집행하는데, 이 보고서에 보는 대로 팔십 조를 쏟아붓고도 출산율이 영 점 칠이 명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영 점 칠이 명이 아니라 더 낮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삼백팔십 조 원은 어디로 갔을까? 내가 그 또 통계를 찾아보니까 이 예산이 첫째는 출산지원금, 두 번째는 육아휴직급여, 세 번째는 출산휴가급여, 네 번째는 자녀 양육비 지원, 다섯 번째는 저소득 가정 자녀 교육비 지원, 여섯 번째는 출산 후 의료비 지원 등 수많은 항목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 홍보비, 집행비, 심사비 등 항목이 다양하게 있어서 머리가 나같이 나쁜 사람은 그 내용을 알 수도 없이 쪼각내 있었습니다. 아니, 출생 지원금이 얼마냐, 또 가장 우리나라에서 큰 도시인 서울시에 보니까 서울시가 일 인당 이백만 원을 준답니다. 육아휴직급여는 일 년까지 사용하게 하며 출산급여, 어, 휴가급여가 출산 후 백이십 일 이내에 여러 차례 나누어 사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백팔십 조가 이런 식으로 집행되면 실제로 출생하는 당사자에게 몇 푼이나 돌아갑니까? 아니, 출산하는 사람은 혜택이 없고 그 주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공무원들이나 출생대책 관계자들이 다 처먹는 꼴이 되고 나눠 먹는 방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대체 정부 관리 놈들은 소대가리가 댁대가리가 오리대가리가, 국회의원 놈들은 모이면 쌈박질이나 하고 유력 정치인들에게 줄이나 잘 서서 다음 국회의원이나 처먹을 생각이나 하지 도대체 건설적인 토론이나 국회의 생존에 대한 고민을 해봤나 참 안타깝습니다. 다 출산 예산 삼백팔십 조 다 때려쳐버리고 그 돈 절반인 백오십 조만 가져도 당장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출산하는 당사자에게 직불금 형태로 한 명의 출생신고와 동시에 현금 일억씩 당사자 계좌로 이체하면 되는 거예요. 당사자가 남성이 아니고 여성 계좌로 출생신고와 동시에 이체시켜야 합니다. 남자 새끼한테 또 주면은 엉뚱한 짓을 할 수 있으니까 여자 계좌에게, 여자가 출생했으니까 여자 계좌로 이체시키면 됩니다. 현금이 아니고 뭐 명목 삼아서 이거 뭐 얼마고 저거 얼마고 뭐 뭐 뭐 각종 뭐 생색내기로 하는 그런 거 다 때려치고 사신 관 관계 되었든지 미혼이 되었든지 아이를 출생한 것이 사실이고 산부인과의 기록이 나타날 것이 아니야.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아이티가 발전되었다마. 다른 조사는 속속들이 알면서 왜 맹꽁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출산자에게 현금 일억씩 쏘고 또 한 명 나오면 또 쏘고 그러면 낳지 말라 해도 나을 것이 아닌가. 지금까지 낳지도 않는 많은 주위 사람들이 찼뛰고 버티고 실제 당사자는 얼마 받는지도 모르는 예산집행 필요 없는 것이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돈이 없다. 뭐, 뭐, 돈이 어딨나 이렇게. 왜 돈이 없어? 청년들 놈들 막 논다고 돈 주고, 코로나 왔다고 돈 주고, 지금은 뭐 전국민 뭐 위기 당했다고 이십오만 원씩 돈 주려고 한다마. 돈도 셌다.
인심은 지가 쓰고 그리고 표나 얻어서 권력을 누리면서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려고 푼돈으로 꼬나. 야 임마들아, 이 국회의원 놈들아, 정무 관리 놈들아, 정신 차려라. 계속하면 내가 더 못쓸 사람이 되고 더 입이 험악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걸로 끝내려고 한다. 제발 삼백팔십 조 다 때려치우고 백오십 조 가지고 실제 낳는 사람에게 일억씩 팍팍팍팍 쏴봐라. 그러면 막 난다 임마들아. 이 개같은 인간들아. 보자 이놈 새끼들. 이만 끝냅니다. 감사합니다.